저는 어릴 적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게다가 작은 섬이었습니다. 정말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거라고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다에서 산에서 친구들과 놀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까지도 당시의 기억이 선명합니다. 보물을 찾기 위해 산을 탐험했고 바닷속을 탐험했습니다. 친구들과 아지트를 만들어 그곳을 기지로 이용했죠. 암호를 만들어 비밀스럽게 접근했고 우리만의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장소지만 우리들만의 세계였죠. 청소년들은 자기들만의 세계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주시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더 집중하고 실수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고 외모와 나만의 세계에 더욱 신경 쓰이게 됩니다. 이것을 상상적 청중이라고 하죠. 청소년의 특징 중 한 가지입니다. 또한 나만의 특별한 세계가 있다고 믿는데 다른 사람들은 결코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으며 또한 어떠한 일은 자신에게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를 개인적 우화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처럼 이를 이해하고 함께 해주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청소년들에게 친구를 비방하거나 함께하는 그 모임들을 비난하면 엄청난 갈등과 마찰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철딱서니 없어 보이거나 시간 낭비하는 것과 같아 가르치려 들거나 비난을 시작하면 부모님과의 관계의 골은 더 깊어지거나 그런 말들을 들음으로 인해 자녀들의 자존감은 땅에 처박힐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부모님은 식사하는 것부터 옷매무새, 인사예절, 목소리 크기, 심지어는 자녀의 미래까지 간섭하려 합니다. 자녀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으면 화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그쳐도 보고 달래도 보셨죠? 저의 어릴 적 꿈은 우주비행사였습니다. 학교에서도 우주비행사가 꿈이라고 하면 친구들이 비웃을 정도였죠. 당시 우리나라에는 우주비행사가 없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저는 우주비행사가 꿈이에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어머니의 대답이 있습니다. 그래, 네가 우리나라의 첫 번째 우주비행사가 됐으면 좋겠다. 한번 알아보자.
우주기지를 집 뒤편에 만들겠다고 할 때 어머님은 커다란 박스를 구해주셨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밤을 새워가며 시간마다 별자리를 그려볼 때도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이미 달나라에 가 있었습니다. 물론 우주비행사 근처에도 못 갔습니다. 하지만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부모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인과관계 따지고 시시비비 가리는 설교자가 되시겠습니까? 제가 어릴 적 산에서 바다에서 놀았던 것처럼 우리 청소년들은, 우리들은 스마트폰에서 게임 안에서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우리 자녀들 믿어주세요. 우리를 믿어주세요. 꿈을 심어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누구보다 부모님에게 감사할 날이 곧 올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강익이었습니다.